봄봄봄 봄이 왔네요.
따뜻해진 날씨, 그리고 드디어 찾아온 봄, 슬슬 야외 활동도 많아질 텐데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이럴수록 조심해야 하는 질환, 부비동염. 오늘은 부비동염이라고 불리는 의학 용어를 알아봅니다.
그대가 앉아 있었던.
부비동염,
이 심하면 얼굴이 아플 수도 있어요.
부비동염, 부비동염, 부비동염,
부비동염, 부비동염,
봄이 되면 꽃가루, 황사, 미세먼지, 큰 일교차로 인해 많은 환자가 발생하는 부비동염은 어떤 질환을 의미할까요? 부비동염은 흔히 축농증이라고 부르는 코에 고름이 차는 병입니다. 한자로
벽부, 구멍동.
코비, 염증염,
코 옆에 있는 빈 공간, 부비동에 염증이 생긴 병을 의미하죠. 우리 얼굴의 작은 동굴과 같은 부비동은 공기가 잘 통하게 도와주고 목소리를 울려 퍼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만약 이 공간에 더러운 점액, 콧물이 쌓이고 세균이 생기면 부비동염이 찾아옵니다. 감기가 오래 지속되거나 꽃가루나 먼지 같은 알레르기로 인해 혹은 비중격 만곡증 같이 코 내부 구조가 휘어있는 경우 부비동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비동염이 생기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콧물이 끈적하고 누렇게 계속 나옵니다. 코가 막혀서 숨쉬기가 힘듭니다. 더 진행되면 머리가 아프고 얼굴이 무거운 느낌이 들며 냄새를 잘 못 맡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가 꽉 막혀있는 느낌, 입으로 숨 쉬어야 하는 상황이 계속된다면 병원에 가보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부비동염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나, 외출 후 코를 세척하여 미세먼지나 꽃가루를 제거해줍니다. 둘, 보습을 유지합니다. 건조하면 점막이 약해져 붓고 점막이 부으면 부비동이 막힐 위험이 커지기 때문이죠. 셋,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손을 깨끗이 씻고 감기에 걸렸다면 빨리 치료합니다. 감기가 오래가면 부비동 안에 콧물이 쌓이고 세균이 생기면서 부비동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따뜻한 봄, 부비동염 조심하면서 건강하게 보내세요.
부비동염.
이 심하면 얼굴이 아플 수도 있어요.